맞죠? 있겠죠?
진주야, 진주야, 우리 어디가?
어, 야류해양공원이요. <laughs>
We had high tensions, stayed up in the wind.
그래서 들어갈 때 보면은 왼쪽 오른쪽 편에 이미테이션이.
국립아류해상공원 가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요.
I remember the days when I loved you like a brother.
해상 야류공원에서 유- 제일 유명한 그 여왕머리 모양의 바위래요. 그 이제 목두레가 별로 안 남아서 이제 금방 부러져서 되게 조심조심 해야 된대요.
Cutters. You used to be so great, but you changed along the way. You used to be
약간 버섯 모양 닮아서 버섯 마을 같기도 하고 되게 사람들도 많아서 관광지 느낌 물씬 나는 것 같아요.
so different. Get out of my face. Red wine, I'm realizing that we are all grains of sand.
저희 광부 도시락 먹으러 왔어요.
That if I
맛있어요.
고기 담백하고 좋은데요.
완전 맛있어요.
have always been the same.
Hell no, it's a movement, you can tell how he flow. Get her off the runway, Naomi Campbell glow. Throw your hands up, bob your head if you know.
현금을 만든 소감은?
어, 부자 될 것 같아요.
금이에요, 금.
여기 지우펀인데 온에어 촬영 장소예요. 아, 여기 땅콩이랑, 아니, 땅콩 가루랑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접어서 주는 아, 땅콩 아이스크림? 크레페? 이런 게 있다는데 한번 먹어보려고요. 아이스크림 같아요. 안에 땅콩 아이스크림이랑 땅콩 엽 갈은 거 같이 먹으니까 땅콩 맛도 더 진하고 바삭바삭하니 겉은 쫄깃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I just wanna be, just wanna be where you are.
아, 아, 저희 이거 핑시 천등 올리러 핑시 열차 타고 십 분 가요.
Wake up from the voice in my head, terrified from all the things that I said. Hang glide from the most vivid dream. This reality's not what I want it to be. Shut down when I need to stand up. Crash it out when I'm supposed to wake up.
어, 행복하고 취업 잘하길 바라는 소원 빌었어요.
저요? 저는 우리 가족 행복하게 해달라고 하고 저 취업 잘 되게 해달라고 빌었어요. 저 가족 건강이요.
저희 가게 매출 십억 넘게 해달라고요. 그 다음에 여자친구 홍바이블 건강하라 그랬고요. 모든 사람의 행복을 빌었어요.
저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고 저 취업 잘 되게 해달라고 빌었어요. 어, 저 남자친구랑 <laughs> 그냥 행복하길 빌었어요.
저도 사 학년이니까 취업 잘 되게 해달라고 빌었고, 그리고 민호 오빠가 오늘 좀 두드러기 났는데 모두투어 팔 기 가기 전까지 다 건강하게 갈 수 있게 해달라고 빌었어요.